안녕하세요, 최호섭입니다. 애플의 개발자 행사 더블유더블유디씨가 끝난 지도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네요. 베타 OS 프리뷰를 좀 하고 있었는데 이번이 마지막 편인 맥과 아이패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이거 찍고 있는 게 지금 칠월 십육일인데요. 지금 이제 개발자 프리뷰의 두 번째 버전들이 이제 한번, 그러니까 한 번 업데이트가 이루어졌고요. 네, 점점 이제 안정성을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처럼 그렇게 엄청 불안하고 그러진 않은데 그래도 아직은 네, 베타니까 좀 급하게 설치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이거 보고 맛보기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맥이랑 아이패드 오에스를 같이 이야기하는데요. 이 두 가지 오에스를 같이 이야기하는 거는 이 두 가지 기기 그리고 두 오에스가 그 방향성을 이제 떼어놓을 수 없이 같이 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 이게 뭐 두 운영체제, 두 디바이스의 통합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. 맥이랑 아이패드는 통합되지 않고 각자의 길을 가긴 하는데 이건 애플도 그렇게 하겠다고 못을 박아놨거든요. 둘 사이의 통합은 뭐 직접적으로 우리가 보이는 통합이 아니라 경험, 사용자 경험 통합이고 앱 생태계의 뭐 통합이랄까요? 좀 비슷하게 가는 경험의 통합인 거거든요. 특히 이번에 애플이 자체 프로세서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아이패드에서 맥오에스를 띄우거나 또 맥에서 뭐 아이패드오에스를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아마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애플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개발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데 그게 뭐냐면 기기에 맞는 OS 그리고 또 오에스에 맞는 기기, 이거를 딱 떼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같이 개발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맥오에스는 맥에 최적화되어 있고 아이패드오에스는 아이패드라는 기기에 최적화되어 있는, 예, 각각의 기기에 딱 맞춰져 있는 그 환경을 만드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요. 어쨌든 그 안에서 뭐 통합이 되는 거는 앱에 대한 사용자 경험, 예, 그런 환경 자체가 비슷해질 거라는 거예요. 뭐 이미 맥은 아이패드용 앱을 그대로 올릴 수 있게 이제 카탈리스트가 이제 자리를 잡았죠. 프로젝트로 시작했지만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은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는 빅서에서는 거의 완벽하게, 예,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서 애플이 이제 원하는 방향성은 뭐냐면 아이패드 앱은 점점 더 데스크탑 앱을 닮아가고요. 또 이미 그렇게 될 수 있을 정도로 뭐 프로세서 성능도 향상이 됐고 또 거기에 이제 프로세서 통합이 되면서 현실화되는 코앞에 이제 온 거거든요. 그리고 또 맥은 기존에 이제 맥 전용 앱들도 돌릴 수 있게 되면서 또 여기에 아이패드 앱까지 같이 올릴 수 있게 돼서 뭐 앱 생태계에 풍부해질 수 있다, 뭐 이런 거를, 그런 목표를 몇 년 동안 끌어왔는데 그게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앱 개발자들은 원래 하던 대로 각각의 기기에 맞춰서 앱을 개발해도 되고요. 아니면은 맥이랑 아이패드 앱을 같이 아우를 수 있는 유엑스, 유아이를 만든 다음에 같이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갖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맥OS 빅서는 맥으로서 굉장히 큰 전환점, 그 변화의 시작이 됐죠. 아무래도 뭐 프로세서 전환이 걸쳐있기 때문인데요. 뭐 프로세서 바뀌는 것만 다들 집중하고 계시는데 맥OS 자체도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오에스로서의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기능적으로 엄청나게 달라졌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애플이 앞으로 바라보는 맥의 미래를 좀 엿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일단 이 맥OS 빅 서라고 하지만 버전이 있어요. 그래서 버전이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맥OS 십일입니다. 네, 그동안 애플은 열 번째 메이저 버전인 맥OS 텐, 나중에 이제 OS 텐이라고 브랜딩을 따로 했다가 다시 이제 맥OS 돌아왔죠. 그래서 이 OS 텐을 브랜드로 해서 십 뒤에 버전을 영 점 일 단위 업데이트를 매년 해왔어요. 그래서 그게 마지막 버전이었던 카탈리나가 십 점 십오였고요. 이번에 드디어 십일이 됐습니다. 이건 아무래도 프로세서를 중심으로 선을 그은 것 같거든요. 맥OS 텐의 등장과 뭐 성장 이런 것들은 인텔 맥과 관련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애플의 자체 프로세서가 더해지다 보니까 이제 내부 구조도 바뀌고 또 개발 환경도 바뀌고 사용자 경험도 달라지게 될 거다라고 이제 결정했기 때문에 더 이상 OS 텐 시대의 뭐 경험들 이런 흐름들을 끌고 갈 이유가 없어진 거죠. 그러니까 아예 딱 끊고 다시 시작한다. 그래서 이제 십일로 드디어 네, 십, 십 몇 년 만인가요? 한 십오, 십육 년 만에 이제 바뀌게 됩니다. 일단은 디자인이 싹 바뀌었어요. 엄청 플랫해졌고요. 원래도 플랫했지만 더 플랫해졌어요. 그래서 창과 버튼 경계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사라졌고요. 분명히 맥OS인데 보다 보면은 아이패드오에스의 좀 분위기가 가까워졌다라고 느껴지거든요. 메뉴는 일단 애플이 그동안 추구하고 있던 플랫 디자인인데 아이콘에 음영을 더해서 조금 입체감이 주어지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부분은 더 플랫해졌고 어떤 부분은 더 옛날 느낌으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처음에는 이 뭐 메시지나 뭐 지도나 이런 데 들어가 있는 음영들 이런 거 아이콘들이 너무 낯설기도 하고 뭐 지금도 디자인을 모르는 입장에서 이게 서로 상충되는 거 아닌가? 안 맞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데, 어, 이거는 지난 몇 년 동안 애플 비롯해서 아이티 업계의 디자인 가이드가 됐던 플랫 디자인의 뭐 다음 단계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neumorphism이라고 요즘에 부르는데, 저도 이거 디자인 가이드 보면은 아, 뭐, 아, 그렇구나 라고 하는데, 그래도 <laughs> 명확하게 말로 제가 설명드리긴 되게 어려운데, 이건 뭐 디자인 전문가 이야기를 따로 듣고 한번 다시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어쨌든 그 디자인 분위기는 neumorphism이 중심이 되는 것 같고요. 그 분위기 때문에 아이패드 오에스랑 맥오에스가 서로 이제 더, 굉장히 더 많이 비슷해진 거죠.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뭐 OS 통합이 아니라 뭐 사용자 경험의 통합이기 때문에 디자인의 분위기 그리고 뭐 기조 뭐 이런 것들을 맞추는 게 맞죠. 지난 몇 년 동안 이제 십 점대에서 서서히 조금씩 두 오에스를 비슷하게 만들어 오긴 했는데, 이제 거의 <laughs> 뭐 스킨을 바꾼달까요? 그래서 마지막 단계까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새롭지만 새롭지 않은 것들이 보여요. <laughs> 네, 익숙하다는 거죠. 일단 제어 센터가 맥오에스에도 들어왔어요. 그래서 메뉴바 위쪽에 제어 센터 버튼이 있어서 그걸 누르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보던 뭐 와이파이, 블루투스 방해금지 모드, 뭐 화면 밝기, 뭐 음량 조절 이런 창들이 나오고요. 맥에 좀 다른 거는 키보드 밝기가 들어갔다는 거예요. 네, 이거 좀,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봤을 때 어색하지 않고 익숙하게 쓸 수 있는, 네, 그런 메뉴가 하나 더해졌습니다.
그리고 알림이랑 위젯도 한 화면으로 통합이 됐어요. 이거 원래도 시계 버튼 누르면 나오던 건데 기존에는 그게 알림이랑 위젯이 분리되어 있어서 이 탭을 눌러줘야지 바뀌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같이 나와요. 그리고 이 위젯 모양은 아이오에스나 뭐 아이패드오에스 십사에 들어간 거랑 완전히 똑같아요. 이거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뿐만이 아니라 아이패드용 앱에서 만든 거를 Catalyst로 맥에 옮겼을 때 그대로 보여질 수 있도록, 똑같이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둔 거겠죠. 이런 게 이제 이번 맥OS와 아이패드오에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래서 많은 앱들이 Catalyst로 통합이 됐기 때문에 사용자 경험이 똑같아요. 특히 이제 메시지 앱은 좀 비슷해지긴 했지만 그동안 아이오에스에서만 내던 기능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색종이 뿌리고 뭐 폭죽 터지고 막 이런 효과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기존의 맥에서는 좀 안 되고 제한적이었는데 이제 그대로 다 들어갑니다. 왜냐면은 아이오에스에 쓰던 앱이 그대로 들어왔거든요. 그리고 특정 메시지에 대한 답장해주는 게 이번에 아이오에스 십사에 들어왔는데 그게 그대로 맥에서도 똑같이 되더라고요. 이번에 뭐 기능이 새로 추가된 지도도 네, 맥에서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Catalyst로 네, 모든 생태계의 앱을 똑같이 맞춰주는 네, 그런 거죠. 이게 바로 Catalyst의 힘이에요. 그래서 아이오에스부터 아이패드OS, 맥오에스까지 앱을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거죠. 뭐 비슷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예 하나를 만들어서 세 군데에 네, 조금만 유엑스만 바꿔서 그대로 뿌려버릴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아이패드 앱 중에 상당수는 이제 맥으로 넘어올 거고요. 아니 어쩌면은 이제는 아이패드랑 맥용 앱을 동시에 개발해서 Catalyst로 개발해서 네, 같이 양쪽에 배포하는 이런 형태의 어, 앱 개발 방법도 이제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아이패드 오에스도 극적인 변화보다는 맥오에스랑 좀 분위기 그리고 프로토콜을 맞추는 데 집중이 돼 있거든요. 눈에 띄는 변화는 이미 뭐 아이폰의 아이오에스 십사에서 소개됐던 것들 거의 그대로 다 들어왔고요. 뭐 위젯이 자유로워졌다는 거, 이게 가장 큰 눈에 띄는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폰이랑 아이패드를 클라우드 연결하면 이제 뭐 아이패드에서도 전화 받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전화 올 때 나오는 화면이 전에는 전체 화면으로 가득 차던 게 위에 알림창 모양으로 콜바로 작게 바뀐 게, 이게 화면 큰 아이패드에서 더 많이 확 와닿는 것 같아요. 이거 말고는 사실은 아이오에스 십사랑 뭐 크게 많이 다르지는 않고요. 이번에 좀 추가된 거라고 하면은 애플 펜슬의 역할이 조금 확장됐다라는 거거든요. 좀 재밌는 부분이기는 해요. 펜 입력이 아무 데서나 돼요. 그래서 어 뭐 검색창을 열어놓고 거기다 입력해야 될 때 키보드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펜슬로 쓰면은 그대로 입력이 됩니다. 이거 Scribble이라고 하죠. 옛날에 애플워치에서 처음에 썼던 기능인데, 그게 지금은 사실 뭐 애플워치에서 뭐 이렇게 뭐 손으로 글씨를 써갖고 입력하는 거는 지금 거의 뭐 유명무실해졌죠. 그냥 음성으로 입력하거나 보통 뭐 입력은 아이폰으로 하고 보는 것만 애플워치에서 보죠. 그래서 약간 잊혀지는 기술인가 했더니 그 Scribble을 아이패드에 붙인 거죠. 사실 왜 이제 붙였나 싶을 정도로 애플 펜슬과 딱 맞는 기능이잖아요. 그래서 모든 입력창을 쓸 수 있고요. 그렇게 쓰면은 글씨를 인지해서 텍스트로 바꿔서 입력창에 넣어주는 그런 기능이죠. 그래서 아무데나 글씨가 다 써지니까 이게 아예 화면 맨 위에 애플 펜슬을 위한 별도의 필기 레이어가 씌워진 것 같다라는 게 제가 몇 주 동안 써본 느낌이거든요. 뭐 지우는 것도 이렇게 슥슥슥슥 그냥 우리 지우듯이 이렇게 밀면은 지워지거든요. 이게 뉴튼 메시지 패드가 옛날에 그랬어요. 거의 뭐 피디에이 할아버지 격이죠. <laughs> 이게 이십 년도 더 전의 일인데 그때 그 경험이 저는 굉장히 아직도 인상 깊게 남아있는데, 예, 아이패드에도 그게 들어가서 슥슥슥 이렇게 밀면은 지워집니다. 음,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맥이랑 아이패드 운영체제는 이번 업데이트로 뭐 천지개벽한다 뭐 이런 사용자 경험의 변화는 별로 없어요. 내부적으로는 엄청 많이 바뀌었죠. 근데 사용자 경험으로는 거의 바뀌지 않고 그 경험을 조금 더 보강해 나가고 좀 발전시켜 나가는 단계라는 거예요. 왜냐면 이미 이 오에스들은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고 우리가 뭐 OS 때문에 불편해서 뭐 못하고 기능이 없어서 못하고 이런 것들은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기능에 대한 추가보다는 경험에 대한 확장이 더 커지고 있는 거예요. 그동안 애플의 목표는 이 맥과 아이패드 사이의 간극을 굉장히 줄이는 게 있었는데 이제 프로세서를 맞추는 단계로 들어가면서 그 사용자 경험 그리고 앱 경험 통합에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거든요. 이제 새 프로세서와 함께 두 기기의 앱 생태계가 이제 맞춰지는 과정이 앞으로 몇 년 동안에 어, 애플이 두 오에스에 대해서 두 기기에 대해서 추진해가는 방향성일 거거든요. 뭐 이런 방향성 저는 괜찮고 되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제는 어떤 특정 기능 그리고 오에스에 맞는 특징 이런 거보다는 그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경험이 디바이스 그리고 운영체제의 중요한 흐름이잖아요. 그래서 아이패드가 컴퓨터라는 애플의 메시지도 그렇고 또 이제 우리가 쓰는 거는 운영체제에 기반한 특정한 컴퓨터가 아니라 앱과 클라우드 그리고 서비스를 중심으로 하는 컴퓨팅이라는 게 애플의 방향성이기도 하고요. 이런 발표에서도 드러나는 부분이고 또 제가 쓰면서도 계속 느껴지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거는 이제 컴퓨터가 아니라 컴퓨팅이다 라는 것들을 어, 이번 맥OS 빅 서 그리고 아이패드OS 십사에서 딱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제 OS 업데이트가 윤곽이 확실히 잡혀가고 있고요. 또 베타가 이 주에 한 번씩 계속 이제 몰아치듯이 나오고 뭐 아마 구월, 시월 정도에는 정식 버전이 배포가 될 겁니다. 네, 지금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제가 거듭거듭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지금 막 서둘러서 해야 될 만큼 그렇게 급한 기능들은 사실 없고요. 그것보다도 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전에 했을 때보다 지금 앱들이 더 많이 되긴 합니다. 뭐 뱅킹 앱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거의 안 되는 앱들 없이 잘 되고, 카카오톡도 이제 안정 단계에 접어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지만 서두르시지는 않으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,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